아이들의 꿈을 현실로 내가 만드는 키자니아 세 번째 촬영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투표 결과를 가지고 직업 체험을 구성하는 날. 과연 어느 활동이 가장 많은 표를 받았을까요?
자, 여러분 지난주까지 체험 내용을 정하는 두 번째 투표를 진행했었는데요. 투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만의 작품을 만들기를 하고 싶다. 그리고 3D 프린팅 전문가가 무슨 일을 하는지 배우고 싶다가 가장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애니메이터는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보고 싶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배우고 싶다가 1위를 차지했어요. 우와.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 제가 발표한 거에서 기분이 뿌듯했습니다.
제가 만든 체험은 아니지만 저도 같이 동의를 해서 만든 거니까 뿌듯할 것 같아요.
둘 다 인기 체험 될 것 같아요. 소방관보다 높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을 같이 함께할 도와주실 분이 있어요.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키자니아에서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는 체험시설을 개발하는 컨텐츠팀의 이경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 이런 체험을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바로 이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일이에요. 머릿속으로는 이렇게 하고 이런 체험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거를 종이에다가 문서로 남기는 거예요. 우리 회사의 대표님한테도 요 프로토타입이 있어야 보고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질문이 있는데요.
네.
대표님한테 보고 저희가 하는 거 아니죠?
당연히 어린이 의회 여러분이 직접 보고하셔야 돼요.
네?
Oh my God! 대표님께 직접 발표라니 갑자기 생겨난 비상상황에 어린이 의회가 분주해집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아이디어는 여러분만의 아이디어가 아니잖아요. 우리 키자니아 시민 모두의 의견을 받아서 만든 콘텐츠니까 대표님께서도 안 됩니다, 오픈할 수 없어요 라고 하실 수 없을 거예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이제 투표에서 정해진 내용들을 체험에서 어떻게 만들지 회의를 시작합니다. 두 개의 체험이라서 두 팀으로 나눠졌어요.
우리가 체험시설에 들어가면 어떤 단계를 거쳐서 체험을 했었는지 그 단계에 맞춰서 개발이 돼야 됩니다.
시간도 있고 가르치는 어떻게 하는지 가르치는 시간도 있고.
근데 뭐부터 해야 되지? 우리 제목을 먼저 쓰지 않을까?
아니야. 아직은 조금.
키자니아에서 체험만 해봤지 직접 만들려고 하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정해야 되는 게 엄청 많아. 인원이랑 시간이랑, 그럼 인원이랑 시간 먼저 정해.
그래도 명색이 어린이 의원인데 이때까지 체험했던 경험이 있죠. 힘을 모아 조금씩 완성시켜 나갑니다.
자, 완성된 팀은 이쪽으로 와주시면 되세요. 제가 컴퓨터로 같이 옮겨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작성한 거를.
안 맞아요. 안 보이잖아.
모두의 힘을 모아 멋진 자료가 완성됐습니다. 발표자도 뽑고 발표 연습도 했어요. 비장의 무기도 준비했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고 이제 실전입니다.
들어오세요 하시면 네 하고서는 조용히 들어가요. 잘 하실 수 있죠?
네.
자,
별로 안 떨려요. 엄마가 그 강의통 보고 오라고 해가지고 봤거든요. 아주 떨려요. 학교에서 독후감 쓰기나 그런 거 발표해봤어요.
잘할 수 있어요?
네!
루리가 우리의 비장의 무기야. 알겠지? 안에 있는 선생님의 마음을 사르르 녹일 비장의 무기라고나 할까?
오늘 그동안의 어린이 의회가 열심히 준비한 새로운 체험시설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네. 오.
3D 프린팅 전문가에 대해 알아보고 3D 펜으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라.
오.
3D 펜으로 작업한 결과물을 발표한 다음에 퇴장을 하는 집.
아, 네. 아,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라. 자, 우리 시안 의원님.
스톱모션 기법을 활용해 나만의 스토리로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라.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소개와 애니메이션 크리에이터 소개, 마무리, 퇴장까지 하는 직업.
아, 네. 이것도 멋지네요.
저도 다른 고래로 두 가지 체험을 했는데 진짜 재밌게 체험했었어요. 다른 친구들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오, 다른 친구들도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한 게 우리 의원님들 얘기죠? 야, 3D 프린팅도 우리 할 수 있다. 키자니아에 오면. 그렇죠, 그렇죠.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이 어떤 거예요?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이 반복되고 촬영을 계속 계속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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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최종적으로 편집을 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이야.
그럼 의원님들이 이렇게 보고 드린 대로 체험관 2개 개발해도 될까요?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키자니아에 오는 고객 여러분과 특히 의원 여러분이 이거 우리가 만든 키자니아예요 라고 제안해 주셨으니까 무조건 하겠습니다.
성공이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제 키자니아에서 내가 만든 키자니아 내 만키를 공모를 했는데 여러분의 창의력에 기대가 되고 역시 우리 키자니아의 의원님들과 키자니아에 오는 우리 어린이 고객님들은 훌륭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빨리 그 현장에 있는 저 식구들한테 3D 프린팅하고 스톱 애니메이션 만드는 체험을 만드세요 라고 막 등 떠밀려고 합니다.
오늘 진짜 중요한 일을 했어요. 체험 내용도 구성하고 대표님에게 발표까지 했어요.
처음엔 그냥 장난인 줄 알았는데 발표도 해보고 그러니까 체험관을 만드는 게 실감이 났어요. 이제 세 번째 투표를 말씀드려야겠죠. 우리가 아직 체험시설 이름을 못 정했습니다. 우리가 뽑은 이름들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3월 12일부터 3월 17일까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진행됩니다. 키자니아 역사상 처음으로 진행되는 이벤트, 내가 만드는 키자니아 이벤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치유! 와!